황영웅의 복귀, 팬들의 기대 속에 피어난 희망의 조짐. 가수 황영웅의 소식을 여러분의 응원과 함께 전하는 멋진 트로트 라이프입니다. 가수 황영웅 소속사가 어버이날을 맞아 공개한 연습 영상이 팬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더욱 가늘어진 모습으로 돌아온 그가 많은 이들의 걱정을 자아내며 더욱 사랑을 받았다. 그의 복귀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늘어나는 팬클럽 규모에서 고스란히 드러난다. 그리고 이제 수도권의 지역대표가 당선되면서 가수 황영웅을 향한 사랑이 점점 더 구체화되고 있다. 이는 모두 그가 무대에 복귀하는 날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반영한 것이다. 스타들이 모여 길을 만들면서 가수 황영웅의 복귀를 향한 지지 물결은 더욱 거세졌다. 그의 복귀가 임박했음을 알리듯 서울은 물론 경기 북부와 남부에서도 팬 모임이 열렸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모든 활동은 그가 다시 무대로 돌아와 우리를 위해 노래해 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됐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가수 황영웅과의 여정에 대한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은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수 황영웅의 복귀를 기다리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